안녕하세요. 저는 결혼 4년차의 40대 주부인 여자입니다. 이 사연을 쓰기까지 많은 고민을 했었어요. 저희 시어머니를 포함한 시댁 식구들이 유튜브를 정말 열심히 보는 사람들이거든요. 혹여나 내가 내 얼굴 까발리고 욕을 먹을 짓을 자처하는 건 아닐까 싶었던 나머지 바로 1시간 전까지만 하더라도 손가락이 많이 망설여 했는데요. 방금 받은 시어머니의 문자에 안 되겠다 싶어서 독한 마음 제대로 품고 사연을 날려보내요. 부디 시어머니가 읽어주길 바라는 심정으로 거짓 하나 보태지 않고 솔직하게 적어나가 보겠습니다. 결혼 전 저의 직업은 간호조무사였어요. 집안에 돈이 없어 당연히 돈을 벌어야 한다는 생각으로 인문계가 아닌 상업계 고등학교에 진학을 했었고 학교 내에서 교우관계로 인해 적응을 잘 하지 못하고 3년 내내 겉돌기만 하다가 결국 취업도 제대로 하지를 못한 채 졸업을 했네요. 사는 게 너무 막막했고 또 나는 왜 이렇게 모자라기만 하게 사는가 싶어서 스스로에 대한 자책도 엄청 했던 시기였습니다. 집에서는 부모님이 빨리 돈을 안 벌어다 준다며 보채시고 주변에 그나마 남아있던 일부 친구들은 다 취업을 했다는 소식이 들려오던 그때 이대로 더 지체하다가 나 진짜 낙동갈 오리알 되겠구나 싶어서 바로 간호조무사 자격증을 따고자 했죠. 그냥 너무 어렸던 때였고 뭘 해야 제가 잘 먹고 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주는 어른 한 분이 안 계셨기 때문에 저는 당장 제가 취업을 할 수 있는 자격증부터 따고자 했던 것이었습니다. 거기에 들어가는 돈은 아르바이트로 충당을 했고요. 그렇게 결혼 전까지 10년이 넘게 일을 했어요. 10년 내내 월급엔 변동이 없었지만 돈 벌어다 친정 부모님께 드릴 수 있는 용돈이라도 있는 게 어딘가 싶었습니다. 어쩔 땐 젊어서 고생을 더 해보자며 간호조무사 일과 다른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병행했던 적도 있었는데요. 그렇게 반년하다가 몸이 부서질 것 같아서 얼마 버티지를 못하고서는 바로 아르바이트를 그만두기도 했죠. 그 후에는 간단한 부업 같은 걸 하면서 어떻게든 받는 월급을 더 올려보고 살려고 했고 겨우 20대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까지 하며 살았을 만큼 저는 답 없는 제 인생을 나름 잘 살아보겠다고 정말 열심히 일했습니다. 제가 서있던 그 길 위에서 말이죠. 그러다가 남편을 만난 건 일하던 병원에서였어요. 저는 직원이었고 남편은 환자로 찾아왔었는데 그냥 치근덕거리며 말을 걸길래 이 사람이 왜 이러나 싶었는데 유독 저한테만 집중해서 말을 걸더라고요. 누가 봐도 저한테 호감이 있다는 사람처럼 말이죠. 주변 직원 동료분들이 우리 둘 사이를 이어주려고도 하셨고 남편은 진료가 끝나질 않는 건지 아주 주기적으로 찾아와서는 저와 얼굴을 마주치고 또 대화를 나누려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저도 연애 한번 안 하고 일만 하며 고생하고 살다가 그냥 한번 연애를 해보고 싶었어요.
그땐 돈에 대한 숨통이 좀 트였던 때였는지 그냥 연애에 활짝 마음이 열려버리더라고요. 그렇게 남편과 인연을 맺었고 그렇게 맺은 인연으로 결혼도 하게 되었답니다. 남편이 저보다 7살 연상의 남자였어요. 친절하지 못했던 저희 친정 아버지와는 달리 제게 잘해주는 남편이 아버지 같기도 하고 푸근한 어른 같기도 해서 마음을 확 기대버리고 싶었네요. 그렇게 결혼을 하고서 유부녀가 되었던 저. 하지만 그와 동시에 저는 일을 그만둬야 했어요. 이유는 바로 시어머니의 성화 때문이었죠. 간호조무사라니? 내가 어디 나가서 며느리 직업 부끄럽다며 제대로 말도 못하고 다니겠다. 조무사가 뭐냐. 차라리 옆에 있는 간호사를 꼬셔올 것이지 왜 하필 조무사를 꼬셔 데려와서는 결혼을 하겠다고. 아이고 내 머리야. 라고 하면서 제 직업이 부끄럽다는 말씀을 어찌나 하던지요. 결혼하던 당시에도 저를 많이 못마땅해 하고 남편이랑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 보인다면서 밖에서 낳은 딸이냐는 민망한 말씀도 하긴 하셨었거든요. 그래도 전 결혼하고서 제가 잘하는 모습을 보이면 시어머니와의 관계가 많이 좁혀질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는 시어머니시더라고요. 저도 열심히 산다고 조무사로 일하며 살았던 것인데 그간의 제 노력은 아무것도 봐주시지 않고 그저 직업을 비하하기만 바쁘셨죠. 저는 제가 간호조무사로 일하는 걸 자랑해 본 적도 없고 그저 어떻게 하면 더 잘 살 수 있는지를 모르는 어린애였기에 주어진 직업이나 열심히 붙들고 늘어진 채 부업까지 해가며 최선을 다해 살았을 뿐인데 말입니다. 그렇게 저는 결혼하고 내내 시어머니를 마주칠 때마다 괜시리 유축이 되고 자존심조차 챙기지를 못하는 약자의 존재가 되어갔어요. 저희 시어머니 목소리가 또 크긴 얼마나 크시던지요. 한번 소리를 지르며 저를 혼내시거나 마음에 안 든다고 제가 가진 직업에 대하여 비하를 하실 때만큼은 저도 정말 주눅이 들어서 바보같이 서 있기만 할 수밖에 없었어요. 남편과 늘 함께 시어머니를 뵙는 것도 아니었고 남편이 일을 하는 동안에 시어머니가 본인이 사는 집으로 저를 자주 불러내셨던 바람에 단둘이 조우할 때가 많았죠. 그렇게 둘이서 있을 때에는 사람이 그냥 평범하게 있었던 일에 대해서 얘기도 나누고 도란도란 웃으면서 농담이라도 주고받을 수 있을 텐데 저희 시어머니는 그 어떤 것도 저랑 하고자 하질 않으셨습니다. 애초에 마음에 안 들던 며느리였는데 그런 며느리가 무슨 말을 하건 시어머니는 관심이 없으셨던 거죠. 그런데도 저를 꼬박꼬박 시댁으로 불러내기는 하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매주 시어머니가 동네 근처에 있는 시장으로 장을 보러 장바구니를 끌고 가시거든요. 동네 근처라고는 하지만 걸으면 좋게 30분은 가야 해서 버스를 꼭 타야만 했고요.
그날은 무조건 제가 시어머니의 곁에 동행을 해서는 같이 따라가야 했던 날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일을 하러 가야 하니 못 간다며 거절을 했었는데요. 시어머니가 그걸 남편한테 전화를 해서는 조무사 주제에 그만 안 두고 여태 일하고 있는 거냐면서 아주 난리를 피워대신 바람에 남편이 다 쩔쩔매면서 제 일을 그만두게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바람에 저도 남편의 뜻을 따라 직장을 그만뒀고 대신 제가 돈을 못 벌어 친정에다가 용돈을 드리지 못하게 되었으니 그걸 남편이 대신 내줄 수 있냐고 물었죠. 그러자 남편도 큰 돈이 아니니 자기가 충분히 지불할 수 있다면서 그 후로는 저희 친정 용돈까지 남편이 알아서 챙기기 시작했고요. 어쩌면 휴식 한번 취하지 못하고 20살 적부터 쭉 일만 하고 살았던 저에게는 일을 쉬고 가정주부가 된다는 것은 큰 행운과도 같았습니다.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내가 먹고 살만한 돈들이 들어오고 있고 또 남편이 대신 우리 친정의 용돈도 다달이 준다고 하니 정말 팔자가 핀 케이스였죠. 그렇게 생각을 하고서는 시어머니의 잔소리도 다 토달지 않고 받아들이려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일을 그만두고 나서는 더욱 적극적으로 저를 찾으시고 시장 갈 때마다 뭐 그리 사는 건 많으신지 한가득 바구니에 담는 바람에 저는 그걸 질질 끌면서 시장 바닥부터 시댁까지 돌아다녀야 했어요. 제일 고역했던 것은 집에 가는 길에 버스를 타는 것이었죠. 만약 버스가 지상버스가 아니라 계단을 올라가야 하는 버스라면 저는 그 무거운 장바구니를 제 손으로 혼자 들고서 버스에 올랐다가 내려야 했거든요. 순간 장바구니를 들어 올렸다가 하늘의 별이 보였던 적도 있었고요. 너무 무거워서 도저히 혼자 들 수가 없어 시간을 지체하다가 승객 한 분이 못 기다리겠다며 애처로운 눈빛으로 저를 도와주신 적도 있었습니다. 그 순간 순간마다 저희 시어머니는 벌써 버스 안에 자리를 잡고서는 혼자 창밖을 보며 편안히 앉아 계셨죠. 밖에 첫사랑이라도 있는 건지 얼굴에는 살짝 미소까지 머금고서 쳐다보는데 그때마다 제 속에서는 천불이 끓었어요. 그렇게 겨우 집에 도착을 하고 나면 고생길은 또 연속이었습니다. 시장에서 사온 야채 혹은 고기들을 손질해야 한다면서 저를 바로 부엌으로 집어넣으셨어요. 저는 야채 손질 다 해서는 냉장고 안에 고이 모아놓는 일까지 떠맡았어요. 그리고 나면 시어머니가 장바구니도 더러워졌을 테니 빨라고 하고 그 면포대기를 직접 손으로 빨고는 말려놓고 나서야 부엌을 겨우 빠져나올 수 있었죠. 하지만 대부분의 시간은 빠져나오지를 못한 채 남편 퇴근 시간까지 부엌 안에 잡혀 있었습니다.
저희 시어머니는 매번 새로 담그는 겉절이 김치만을 드시는 분이시거든요. 그 입맛을 아주 빼다박아서는 저희 남편도 그렇고 형님도 그렇고 겉절이 김치만을 열심히 먹었어요. 그 바람에 시어머니는 매주 시장에서 사온 배추로 새로이 김치를 담갔는데 그걸 제가 만들어야 했습니다. 처음에는 겉절이 김치를 담글 줄 모른다며 욕도 엄청 먹었고요. 혼자 만들었다가 맛없는 김치를 만들었다며 혼이 나기도 했어요. 그 과정들을 거치고 나서야 겨우 김치 만들 줄 알게 되어서는 제가 혼자서 이 집안의 겉절이 김치도 담당했고요. 언제부터 제가 시댁까지 불려와서 부엌일을 하고 장을 함께 볼 만큼의 식모살이를 하게 되었는지는 저도 정확히 모릅니다. 너무 처음부터 한결같이 이런 식모 취급을 받으며 시키는 일들은 다 하고 살았는지라 저도 제가 왜 이러고 살게 되었는지 정작 몰랐어요. 그냥 시키니까 또 하고 또 하면서 생각이라는 걸 점점 안 하고 살게 되었죠. 생각을 하면 제 스스로가 너무 비참해 보였기 때문에 최대한 머리를 비우고 살고자 했습니다. 그런 저를 어머니께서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쉽고 우습게 보시는 듯 했고요. 그러다가 제가 추석 바로 직후 교통사고를 당하게 되었어요. 친정에 갔으나 제대로 된 대접을 받지 못해 섭섭했고 제 남편에게 고기 반찬 하나 제대로 내어주지 않으시는 걸 보고서는 참 부끄러운 마음에 그냥 더 일찍 집으로 돌아가고자 했습니다. 시어머님께 시집살이를 당할 때에는 참 미운 남편인데 우리 부모님도 남편한테 해주는 것 없이 푸대접만 해주실 때에는 제 얼굴이 화끈거리며 남편이 참 불쌍하더라고요. 미안하기도 했고요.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 그 생각은 꼬리에 꼬리를 물어서는 난 시부모님 운도 없지만 친정 부모님 운도 지질이 없는 사람이라는 결론이 내려졌어요. 나같이 인복 없는 사람이 또 있을까 싶어서 무지하게 힘들었답니다. 결국 남편 데리고 집에 가는 중에 너무 미안해서 고기 하나라도 구워 먹이겠다면서 남편한테 마트 앞에 세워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남편은 저를 내려주고 먼저 집으로 갔고 저는 바로 마트에서 고기를 샀죠. 그냥 이것저것 남편 먹이려고 장도 더 봤고요. 그런데 그러고 마트에서 나오다가 사고를 당했어요. 마트는 동네 한가운데에 있는 거라서 큰 도로가 있는 건 아니었지만 그 앞에 조그마한 신호등 없는 횡단보도가 있었을 만큼 차량이 많이 다니긴 했거든요. 거기서 저도 주의한다고 주의를 했는데 갑자기 달려온 오토바이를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부딪히고서는 저는 바로 다리를 밟혔고 정신없이 남편한테 전화하고 마트 사장님은 경찰에 신고하고 오토바이 운전자는 멀쩡했지만 저는 다리를 접질렀는지 일어설 수가 없어서 그대로 남편이랑 같이 병원에 갔습니다.
고기 하나 구워주려다가 사고를 당해서 졸지에 병원 신세를 지게 된 것이었죠. 저를 친 오토바이 운전자는 치킨집 배달 알바를 하고 있던 분이시더라고요. 다행히 고용업주분께서 진심으로 사과도 해주셨고 병원 치료에 필요한 합의금도 지불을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제 몸만 잘 챙기면 그만이었습니다. 하지만 엑스레이상 뼈에 금이 갔다는 소견에 깁스를 하고 나오니 저는 걷는 것조차 혼자서 제대로 할 수 없는 아픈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치유가 되면 나중에 당연히 괜찮아지겠지만 지금 당장은 무리였죠. 그런데도 이런 저를 시어머니는 참 지독하게도 불러대시대요. 설마 했는데 다리에 깁스를 했다는 말을 분명 전해드렸을 텐데도 너 우리 집 오는 거 알지? 다리 다쳤다고 하니 평소보다 1시간 정도 늦게 약속을 잡아보자. 그럼 됐지? 라고 하며 구태여 저를 보겠다고 절 부르시더라고요. 다리를 다쳤으니 1시간 정도는 더 여유를 주겠다는 말씀을 하면서 마치 저를 엄청나게 배려하고 있는 사람인 마냥 구셨습니다. 저로서는 참 힘이 빠지는 말이었죠. 오른쪽 다리에 깁스를 했고 왼쪽 다리는 처음에 많이 불편했지만 지금은 좀 나아졌거든요. 웬만하면 걷는 것보다는 휴식부터 먼저 취하라고 병원에서도 말을 하셨기 때문에 저도 좀 휴식을 취해보고자 했는데 저희 어머니께서는 추석 명절에 그렇게 질리도록 저를 봐놓고 또 저를 찾으셨습니다. 그러니 저도 어머님이 전화를 다 끊기 전에 정말 용기 내서는 말씀을 드렸어요. 저 어머님, 제가 지금 다리 깁스를 했고 목발 없이도 걸을 수는 있지만 장거리는 절대로 걷지 못해요. 목발 들고서 어머니 뵈러 가면 저 한낮에 걸릴지도 모르는데 오늘은 그냥 집에서 제가 좀 쉬면 안 될까요? 빨리 나으려면 지금 휴식이 중요한 시기여서요. 라고 말입니다. 사람이 아프다는데 설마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면 당연히 이해를 해주고서는 다음에 보자고 하실 줄 알았어요. 안 그럼 저 대신 목발을 집어들고서 대신 걸어주실 것도 아닐 거였으니까요. 하지만 어머님의 대답은 아주 예상 밖이었습니다. 네가 의사냐? 네가 간호조무사였지 네가 의사였니? 어디서 휴식이 중요한 시기내만에 의학 지식을 가르치려 들어? 그러게 조심 좀 하고 다니지 그랬어. 왜 교통사고를 당해가지고는 멀쩡한 다리를 그 지경으로 만들어 놓고선 오라는데 오지도 못하겠다고 설쳐. 잔말 말고 그냥 와. 목발을 짚고 기어서라도 와. 너 올 때까지 나는 기다릴 테니까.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다리 다친 사람이 휴식을 필요로 한다는 건 의학 지식이 아니라 상식인데 어머님은 그 상식마저도 제가 자랑질을 하는 걸로만 생각을 한 건지 저를 너그럽게 봐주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또 조무사 어쩌고 하면서 제 전 직업을 비꼬우셨고 남에 의해서 발생한 저의 교통사고를 마치 제 탓인 마냥 혼을 내셨어요. 사람이 원래 아프면 마음이 약해진다고 하잖아요. 저도 많이 힘든 상태였는데 어머님이 그렇게까지 혼을 내면서 당장 시댁으로 오라고 말씀을 하니 할 말이 없더라고요. 괜히 서럽고 감정은 막 북받쳐 오르는 것 같았습니다. 그냥 무시를 하고 안 가려고 했는데요. 저는 바보같이 그걸 또 울면서 집을 나섰습니다. 저 올 때까지 기다리겠다고 하는 어머님 말씀이 솔직히 너무 무서웠고 다리 깁스를 풀고 나서 당하게 될 시집살이가 걱정이 되어서 안 갈 수가 없었어요. 차라리 이렇게 다친 내 다리를 보여드리고 난 후 내가 진짜 아파서 아무것도 하지를 못한다는 거 알려드리기라도 해야겠다 싶었어요. 하지만 시댁에 도착을 하자마자 이런 저의 계획은 엉망진창이 되었습니다. 제가 시댁을 걸어서 가려다가 도저히 이건 아닌 것 같아서 그냥 택시를 불렀어요. 살아생전 늘 지하철 혹은 버스만 타고 다니면서 그나마 값싼 대중교통만 이용하고 살았던 저인데 이번만큼은 아픈 제 몸을 더 혹사시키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그러면 제 스스로가 너무 불쌍해 보였는지라 시댁까지라도 덜 고생을 하면서 찾아가고자 했습니다. 그렇게 시댁에 도착을 했고 카드로 값을 지불하고선 딱 택시에서 내렸는데요. 아이고, 어머님이 그 앞에 서 계시더라고요. 정확히는 입구에서 문 열고 저를 빤히 보고 계셨어요. 아무래도 발 다친 제가 택시를 타고 오는지 아니면 걸어서 오는지를 직접 확인하고자 하셨던 것 같아요. 그렇게 찾아오신 어머니께선 아니나 다를까 "넌 돈이 썩어 남아 도냐?" 라면서 호통을 치셨고 저는 그 길로 시댁 안에 들어가 보지도 못한 채 시어머니의 손에 이끌려서는 시댁 밖을 나왔어요. 시어머니의 손에는 장바구니가 들려있었고 저는 그걸 보면서 우리가 지금 시장에 또 가고 있다는 것을 확인했죠. 코로나가 터졌어도 시장 가는 일은 절대로 그만두지 않으셨던 독한 우리 시어머니께 내 다리가 다친 건 예사도 아니겠구나 싶었습니다. 그래서 시어머니를 절대로 말리지 못할 거라는 것도 잘 알았고 그래서 그냥 앞서 걸어가고 계시는 시어머니를 목발을 짚고서 막 쫓아갔어요. 그렇게 저는 거의 15분 정도를 걸었고 이제 반 정도 더 걸으면 되었지만 진짜 도저히 더는 못 걷겠더라고요. 이게 무슨 극기훈련을 시키는 것도 아니고 다리 깁스를 한 며느리를 데리고 30분 걸리는 시장까지 걷게 만드는 게 무슨 경우냐고요.
이 전까지만 하더라도 시어머니가 시키는 건 다 토달지 않고 해내려 하며 꼬리를 내리고 살던 연약한 며느리였는데요. 제 다리가 아파 죽겠는 와중에 또다시 15분 정도를 걸어야 한다 생각을 하니 막 울음이 북받쳐 흘러내렸어요. 지나가다가 저를 보는 사람들이 다 한 번씩 뒤돌아 쳐다봤을 만큼 저는 다리 깁스를 한 채로 막 울면서 참 요상하게 거리를 걷고 있었습니다. 제 한계점에 거의 다다랐을 때쯤 시어머니는 저만치 앞서가시다가 아휴, 진짜 더는 힘들어서 못 걷겠다. 야, 너 빨리 안 와? 라고 화를 내시더라고요. 막 손을 흔들면서 빨리 안 나오냐며 어찌나 닥달을 하시던지요. 평소에는 늘 버스를 타고서 가던 거리인데 제가 택시를 타고서 시댁에 온 게 안 입고 오셨는지 일부러 걸어서는 막 시장까지 가려고 하시더니만 본인 불에 지쳐서는 시어머니가 먼저 포기를 하시더라고요. 더는 못 걷겠다면서 막 손으로 부채질을 해대시다가 그냥 버스를 타자면서 옆에 있는 정류장 안으로 들어가시대요. 야, 힘드니까 이제 버스 타자. 일로 와, 빨리. 라고 외치시면서 말입니다. 순전히 본인 몸이 피곤해서는 저에게 버스를 타고자 한 것이더라고요. 알고는 있었지만 애초에 다리를 다친 며느리는 안중에도 없던 분이셨습니다. 그런 시어머니를 옆에서 쳐다보며 저는 아주 거친 숨을 몰아내쉬었어요. 제가 울면서 걸어온 걸 아는지 모르는지 시어머니는 멀쩡한 두 발로 겨우 15분을 걸어놓고서는 아픈 저보다 자신이 더 힘들다는 듯이 아유 짜증나. 이게 뭔 고생이야. 힘들어 죽겠네. 라고 하면서 자꾸 승질을 내셨죠. 그 짜증을 다 받아들이고 있던 저의 짜증도 점점 극에 달하고 있었고 이러다 진짜 나 그냥 쓰러져 버리면 어쩌나 싶어서 오만 생각도 다 들었어요. 물도 마시고 싶고 그냥 자리에 앉고도 싶다는 욕구가 빗발쳤고 그래서 당연히 시어머니 옆에 남아있던 정류장 의자에 잠시 앉아보려고 했죠. 그런데 그 순간 저는 기겁을 하면서 목발을 집어 던질 뻔했습니다. 어머님이 글쎄 앉지 마! 어디 시어머니랑 같이! 라고 하면서 저에게 일어나 있으라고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지금 힘들게 걸어오느라 짜증이 북받쳐 죽겠는 상황인데 어딜 감히 내 옆에 앉으려고 하냐면서 이게 다 너 때문이라면서 저한테 화를 내는 겁니다. 저는 시댁에 오라고 해서 시어머니 말씀대로 찾아왔고 걸어서 시장에 가려고 하시길래 따라서 걸어온 죄밖에 없는 피해자였는데도 말이죠. 막 혼자서 짜증이 북받쳐서는 너는 왜 다리를 다쳐서는 아유 짜증나. 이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것. 라면서 혼자 막 투덜대다가 멀쩡한 제 목발을 발로 뻥 차신 바람에 제가 잠시 휘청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버스가 도착을 했는데요. 아무렇지 않게 저한테 화풀이를 하고선 혼자 버스 안에 들어가려고 하는 시어머니의 뒷덜미를 잡았어요. 먼저 가세요, 기사님. 이라면서 버스를 보내버리려고 하니 시어머니는 야이 미친년, 너 뭐 하는 거야?
라면서 막 제 손을 놓게 하려고 발악을 하시대요. 저는 그 자리에서 버스가 가기만을 내내 기다리다가 제 앞에서 손 놓으라고 난리를 쳐대는 시어머니를 놓아놓고는 그 뒤통수를 손바닥으로 세게 갈겨버렸습니다. 사람이 다쳤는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며느리가 다쳤는데 다친 사람을 데리고 생고생을 시켜가면서 걷게 만들더니만 고작 어머님이 힘들다고 이제 버스를 타자고 해요? 어머님이 그러고도 천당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부처님도 어머님 같은 사람은 안 받아줘요. 어딜 가도 어머님은 그렇게 살다가 지옥에 갈 겁니다. 라고 말을 하면서 들고 있는 목발로 확 한 대 때려주겠다는 듯이 손을 드니까 어머님이 아! 라고 하면서 주랭랑을 치더라고요. 제가 뒤통수를 좀 세게 쳐드렸는데 그게 많이 아프셨는지 저랑 제대로 한판 뜨지도 않고는 그냥 그 길로 저희가 왔던 길을 향해서 막 냅다 뛰시는 거예요. 그마저도 나이가 있으신 분이라서 경보를 하듯이 재촉을 하며 천천히 뛰어가셨고요. 도망치면서 제가 따라오나 안 오나 뒤를 돌아보는 그 꼴이 얼마나 우습던지요. 혼자 막 그렇게 가다가 저 멀찌감치서 저를 향해 야, 이 썩을 년아, 네가 감히 어딜, 너 내가 가만 안 둬! 라고 하면서 또 할 말을 하던데 제가 그 뒤를 바짝 쫓겠다면서 시어머니가 계신 방향을 향해 막 걸어가는 모습을 취하니 어머님은 또 바로 줄행랑을 치더라고요. 그 길로 저는 어머님이 너무 없어 보이고 또 애잔하다며 그냥 도망치는 그 꼴을 무시한 채 혼자 택시를 잡았어요. 택시를 타는 순간까지 어머님이 저를 보고 계시다는 걸 분명 알고 있었지만 한 번을 쳐다보지도 않은 채 저 혼자 유유히 택시를 타고 집에 왔습니다. 그리고는 하루 잠수를 타더니만 아까 문자가 한 통 왔네요. 너 내가 가만 안 둔다고 했다 분명히. 라고 말이죠. 이 문자에 저는 또 속이 뒤틀려서는 이 사연을 써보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고요. 이 글을 쓰는 도중에 제가 잠시 시어머니께 너도 내가 가만 안 둬! 라는 답장을 보냈는데요. 남편 퇴근할 때까지 시어머니가 전화를 계속 해대고 난리도 아니셨어요. 이걸 받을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그냥 전화는 남편에게 바로 바꿔줬습니다. 아픈 사람을 똥개 훈련시키길래 뒤통수 한 대 갈겨드렸다는 말까지 솔직하게 하면서 더 이상 시어머니를 어른 대접해주고 싶지 않으니 상대할 거면 당신이 직접 하라는 말까지 분명히 하면서 말이죠. 그리고 저는 그와 동시에 일이 힘들고 박봉이더라도 다시 간호조무사 일을 시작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차라리 내가 속 편하게 직장 다니고 돈 벌어서 나다운 삶을 조금이라도 접해보며 사는 게 낫겠다 싶었거든요. 왜 진작 시어머니의 자잘한 시집살이들을 거절하지 못하고 살았었나 싶어서 저를 향한 후회도 크지만 이제라도 늦지 않았으니까요.
아직 아이가 없을 때 좀 더 저를 위한 시간 혹은 자기개발에 투자를 하면서 저도 좀 시어머니의 곁을 완전히 벗어나 볼까 합니다. 남편이 이혼을 하자고 하면 전 그냥 이혼을 할 각오도 되어 있을 정도로 지금 당장 시어머니가 꼴도 보기 싫어요. 이 다리만 나오면 당장이라도 시댁에 쳐들어가서 그날 못한 한 소리라도 질러대며 다신 날 찾지 말란 경고를 제대로 박아주고 올까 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